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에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본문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또 그 결과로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든 이후에 선지자 나단이 다윗의 죄를 지적하고 깨닫게 하자 다윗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빌어서 회복하였지만 그 결과로 말미암아 다윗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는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다 라는 말로 선지자 나단의 예언이 마치게 됩니다. 그 말 그대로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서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셔서 심히 앓게 됩니다. 선지자가 죽으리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정말로 그 아이가 지금 심히 앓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엎드려서 잠도 자지 않고 음식도 먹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간구함에도 불구하고 칠 일 만에 아이가 죽게 됩니다. 신하들은 다윗이 식음을 전피하고 잠도 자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것을 보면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다윗을 보고 있다가 아이가 죽은 후에는 어떻겠습니까? 더 걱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슬픔을 어떻게 어, 위로하고 어떻게 일으켜 세울 수 있을까? 근심하면서 아이가 죽은 것을 알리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이 신하들이 수근수근하는 것을 보고 아이가 죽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러면서 아이가 죽자마자 오히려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그리고 의복을 갈아입고 하나님께 예배한 후에 음식을 먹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굉장히 그 혼동스럽고 납득이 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으면 어떻습니까? 그 죽음 전에는 어떻게든지 힘을 내어서 그를 간호하거나 위로하고 격려하고 매달리지만 죽음 이후에 그 슬픔이 더 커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참아왔던 울음을 죽음 이후에 터뜨려서 오히려 굉장히 충격에 휩싸이게 되고 기진맥진해지는 것이 인간의 상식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기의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끈질기게 기도하고 그렇게 매달리다가 아이가 죽으니까 언제 그렇냐는 듯이 자기가 일어나서 예배하고 그리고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하들이 의아해서 묻습니다. 이십일 절이죠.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나는 앞으로 죽어서 내 아들에게도 가겠지만 그 아들은 절대로 나한테 돌아오지 못한다. 살아있는 나에게는 돌아오지 못한다. 어쩌보면 굉장히 매정한 소리 같기도 하지만 칠 일간의 그 깊은 사투 끝에 내뱉는 이 소리는 자기의 죄를 대신해서 죽은 아들에 대해서 아버지의 미안함과 한탄과 그러한 모든 감정이 들어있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할 적에 어떤 어떤 메시지를 전합니까? 십 절에 보면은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 집에서 칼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집안에서 분란이 일어난다는 소리입니다. 이 일이 끝나자마자 십삼 절부터 시작해서 다윗의 가정 안에 형제들끼리 무서운 채찍과 살인과 죽음이 끊이질 않습니다. 십일 절에는 뭐라고 합니까? 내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내 눈앞에서 내 아내를 빼앗아 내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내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니라. 이렇게 되죠. 이것이 어디에서 성취가 되냐면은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누구를 통해서 성취됩니까? 그를 배반했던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아버지의 아내들과 첩들과 더불어서 동침하는 것을 꼭대기에서 옥상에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는 이것은요, 어떠한 성적인 범죄라기보다는 아버지의 이름을 먹칠하는 그러한 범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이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 세 가지가 모두 다윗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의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요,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죄를 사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윗에게 명한 모든 심판의 메시지는 심판대로 이루어집니다.
왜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심판하시는가? 물론 다윗의 목숨에는 이상이 없지만 왜 하나님께서 회개한 다윗에게 그가 그에게 말한 모든 심판을 그렇게 행하실 수밖에 없을까? 이것은 신학적으로도 굉장히 의아한 그런 모습입니다. 많은 여러 가지 이론들도 있고 설명들이 있지만요. 그래도 제가 그 묵상한 가운데 그래도 가장 와닿는 이야기는 구약에서는요. 물론 회개하는 니느웨를 심판해서 구원하시고 그러한 모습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용, 그 회개할 적에 용서하는 내용들도 있지만 다윗이 범죄한 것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범한 그러한 범죄가 아니라 무엇입니까? 우리아의 억울한 죽음이라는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에도 아벨의 피가 땅에서부터 부르짖는다 이렇게 얘기했죠. 생명에 대한 값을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에게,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목숨 대신 그 생명의 값을 취하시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죄는 용서하시되 타인의 연약한 자의 죄값, 피값을 물으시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납득하지 않는 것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대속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하면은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서도 하나님은 그 피값을 물으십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그 모든 것을 묻지 아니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 속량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깊이 묵상할 때마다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크게 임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만약 다윗 시대에 살았다면 우리는 회개했을지언정 그 값을 물어야 될 것이 한두 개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 스스로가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께서 모든 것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대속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아이를 향한 그 칠 일 동안의 그 깊은 기도와 회개의 그 시간들은요, 자녀를 향한 자녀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사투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죄를, 나의 회개를 들으시고 아들의 죄를 구원하실까? 음. 최선을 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죽게 됩니다. 여기에서 끝나지 않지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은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여러분, 이것도 평, 평범한 상식선에서 보면 굉장히 납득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다윗이 왜 고통스러웠습니까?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에게서 낳았던 그런 아이가 죽게 되었던 것이 아닙니까? 그 아이의 죄로 죽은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죄로 인해서 죽게 되죠. 그런데 그가 죽자마자 음식을 먹고 그리고 기력을 차린 다윗이 밧세바를 위로하고 또 동침하여서 아이를 낳게 됩니다. 우리의 상식으로서는 이건 굉장히 더 불경스러운 지식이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상식으로는 납득하지 없죠. 근데 왜 이런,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다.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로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왜 이렇게 반전에 반전을 연속합니까? 지금 다윗은요, 사람의 상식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 모든 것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를 향해서 지금 간절히 식음을 전피하고 기도하는 것도 다른 사람 눈치 보아서 의례껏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묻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회개할 테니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잘못했으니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말씀하신, 당신이 말씀하신 그대로 아이의 목숨을 데려가십니다. 다윗은 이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리고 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다라는 것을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제는 상, 자기와 똑같이 상심에 젖어있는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안에서 용서받은 자로서 아이를 출산하고 그의 이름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여디디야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쉽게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하나님의 대속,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함과 그의 사랑이, 은혜가, 그의 공의와 사랑이 잘 드러나 있는 곳입니다. 솔로몬은 성경 전체적으로 보아도 굉장히 어, 논란이 될 수 있고 복잡한 인물입니다. 그를 사랑의 상징으로서 볼 것인가, 아니면 다윗의 죄악의 상징으로서 볼 것인가. 왜 다윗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지만 솔로몬이 또 타락함으로 인해서 다윗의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분열되는 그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 또한 솔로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남겼던 잠언, 전도서, 또 아가서는 신앙인들에게, 더군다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사모하는 영성가들에게는 깊은 통찰력과 또 지혜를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삶만큼이나 또 솔로몬의 탄생만큼이나 솔로몬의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참 신앙의 신비처럼 다가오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을 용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죄값을 찾으시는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다윗의 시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죄값도 없이 구원을 받는 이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며 죄의 무거움과 은혜의 뛰어남을, 은혜의 그 기쁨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죄인인 고로 부족한 것이 많지만 또 우리의 죄값이 얼마나 무거운 줄로 우리가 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서 우리는 구원받고 치료받고 회복되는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사하시고 주의 십자가의 보혈로서 날마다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부르셔서 또 새로운 사랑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말씀을, 이 말씀을 나누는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찬송가 오백사십칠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까지도 함께 찬양하시면서 다윗이 범죄했을 때조차도 다윗을 찾아와서 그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까지도 찾아와 주신 주, 간곡한 음성 못 잊어 마음은 엽니다. 피 흘려 주신 그 사랑 감당치 못하며 상하신 주님 그 얼굴 우러러 봅니다. 목마른 사슴 갈아요 시냇물 찾듯이 메마른 영혼 말씀을 갈급해 합니다. 진리의 성령 오셔서 인도해 주시고 생같이 솟는 말씀 넘치게 주소서. 질그릇 같은 이 몸도 깨끗게 하시고 죽으나 사나 주 위해 일하게 하소서. 영광의 주님 오실 때 부끄럼 많으나 흰 예복 입고 주님을 뵈옵게 하소서. 아멘.